홍익현을 구하는 방법은 룰렛에는 없고요. 상점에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cash랑 다이아로만 살 수가 있어요. 되게 비싸죠? 홍익현 카드 또한 cash랑 다이아로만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사실상 과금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멘탈은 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가장 기대하는 캐릭터 3점 슈터 홍익현인데요. 바로 능력치를 볼게요. 능력치는 middle shot, 3점샷, 그리고 방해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스킬 mastery. 첫 번째 스킬 mastery는 가속을 하면 홍익현이 되게 빨라요. 거의 구대철이랑 삐까 뜨는 것 같은데, 두 번째 스킬이 active mastery가 무려 6개나 있습니다. 첫 번째 mastery가 그냥 3점 라인에서 슛을 쏘는 건데 슛폼이 되게 빨라요. 홍익현의 제일 큰 장점이 슛 모션이 빠르다인데, 이게 중국 서버에서 nerf를 한번 당했거든요. 너무 사기라고 그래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대만이나 신준섭에 비하면 되게 빠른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mastery는 패스를 받고 슛 fake 모션을 주고 사이드로 빠져요. 얘가 슛 fake 관련된 모션이 많은데 그 이유가 기본 슛이 되게 빠르다 보니까 수비자 입장에서 fake 모션만 줘도 헛블락을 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세 번째 mastery 또한 패스를 받고 슛 fake 모션을 주면서 사이드로 빠지고 이번엔 슛을 쏘네요. 네 번째 mastery는 패스를 받고 슛 fake 모션 주고 사이드로 빠지고 뒤로 또 한번 빠집니다. 전부 다 슛 fake 모션이 들어가 있죠. 다섯 번째는 슛 fake 모션을 주고 패스를 돌립니다. 이렇게 패스 관련된 스킬이 몇 개만 있어도 되게 운영하기가 편해요. 마지막 여섯 번째 mastery는 슛 fake 모션을 주고 백패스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스킬이고요. 첫 번째 mastery에 보시면 방해 관련된 내용인 것 같아요. 홍익현이 신호일처럼 블락을 뛰는 게 아니라 저렇게 방해를 주면서 수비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 영상에서는 딱히 눈에 띄는 게 없습니다. 두 번째 mastery 또한 방해 관련된 것 같은데 여기도 영상에서는 크게 눈에 띄는 점이 없어요. 세 번째 mastery는 홍익현이 역시나 방해를 주는 건데 무슨 이모티콘이 떠요.
내용을 보면 방해 관련된 내용이고요. 신호일처럼 팔을 벌리면서 방해를 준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스킬, 첫 번째 mastery는 홍익현이 스텝 백을 하네요. 뒤로 돌파를 하죠. 두 번째 mastery, 홍익현이 스텝 백을 하고 fadeaway를 쏘는 것 같아요. 자, 다섯 번째 스킬이고요. 여기는 active mastery는 없어요. 근데 중요한 점이 뭐냐면 홍익현이 슛을 쏘면은 분노 수치가 쌓입니다. 공이 들어가든 튕기든 상관없이 그냥 슛을 쏠 때마다 분노가 쌓여요. 근데 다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홍익현 궁극기를 보겠습니다. 궁극기는 3점 라인에서 fadeaway를 쏘는 거고요. 근데 특징이 있어요. 일반 캐릭터들은 궁극기를 쏠 때 block을 당하지 않는 이상 100% 들어가잖아요. 근데 홍익현은 저항을 먹으면 공이 튕깁니다. 궁극기라도. 대신에 아까 다섯 번째 스킬 내용이 적용이 되죠. 슛을 쏠 때마다 궁극기 분노 점수가 쌓이니까 한 게임에 궁극기를 되게 많이 쓸 수가 있어요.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홍익현은 궁극기가 튕길 수도 있다. 대신에 궁극기를 많이 쓸 수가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홍익현 인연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익현 첫 번째 인연 조합은 전호장이랑 홍익현이고요. 효과는 방해 저항, 패스, 방해 저항, 방해 저항, 패스입니다. 두 번째 인연 조합은 홍익현, 정대만, 신준섭, 봉준호고요. 효과는 3점 미들, 3점, 3점 미들입니다. 세 번째 조합은 신준섭, 홍익현이고요. 효과는 3점 방해저항, 3점, 3점 방해저항. 네 번째 인연 조합은 각성 강백호죠. 빡백호랑 신준섭이랑 홍익현. 효과는 미들 방해저항, 미들 미들 방해저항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홍익현 최강자들 잠재력 세팅을 보려고 했는데요. 아직까지는 볼 수가 없어요. 그냥 게임사에서 추천해준 잠재력 세팅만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일일이 다 찾아봤어요. 지금 보시는 조합이 홍익현 유저들이 보편적으로 쓰는 조합이에요. 노란색 룬은 3점 방해저항, 파란색 룬은 패스 3점, 초록색 룬은 방해저항 패스입니다. 초록색 룬에 분노 누적을 쓰는 사람도 조금 보였고, 노란색 룬에 한국에는 없는 룬이지만 3점이랑 방해를 주는 룬을 쓰는 사람도 있었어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룬 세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홍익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